한국스포츠경제 박창욱 기자원조 인기 아이돌 그룹 NRG 출신의 천명훈이 참여한 프로젝트 그룹 노훈수가 화제다. 천명훈은 최근 인스타그램에 샵 노훈수 샵 김성수 샵 천명훈 샵 노유민 샵 뮤직뱅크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길을 건너고 있는 노훈수 멤버들의 모습이 담겨있다. 길을 건너는 모습이 마치 영국의 전설적인 록밴드 비틀즈 I'll Rescue You 모습이 비슷해 눈길을 끌었다. 한편 노훈수 I'll Rescue You 는 원조 인기 아이돌 그룹 NRG 출신의 노유민, 천명훈, 그리고 국민 혼성그룹 쿨의 큰형 김성수가 뭉친 프로젝트 그룹.